장마인데 며칠째 우산을 챙기지 않았다. 급하게 산 우산을 펼쳤는데 풀어져 있는 다리들. 곳곳에 버려두고 온 사람들처럼 나는 눈앞에 펼쳐진 길을 잃고 비와 섞이지 못하는 돌멩이는 계속 내려오고
자, 여러분 연기가 아닙니다. 이게 실제 하는 상황입니다.
계속 굴러가는데 일은 일하는 시간이 아닌데.
진짜
야, 근데 이런 아포리즘 이런 거 어울리나?
한번 잠깐 이게 선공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조금만 한 두 소절 정도만 기다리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사실은 주로시님하고 뚱카프리오가 말만 했지 시를 어떤 시를 쓸지 모르잖아요. <laughs> 얘네들 그냥 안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디 한번
아, 네, 벌써 새벽 1시네요.
네, 근데 이렇게 딱 한번 두 소절 정도 읽어주시고, 근데 좋은 거 읽어주셔야 됩니다. 구독 취소 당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좋은 거 읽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목, 그럼 제 시 제목을 읽겠습니다. 그나마 제목 오늘 평이 좋았어요. 제 시, 지금 쓰고 있는 시 제목은 밤이 되었습니다. 고개를, 아, 너무 발랄하게 읽나? <laughs> 지금 쓰고 있는 시 제목은 밤이 되었습니다.
빨리, 빨리.
고개를 들어주세요. 입니다.
아, 밤이 되었습니다. 고개를 들어주세요.
네.
어떤 내용의 시인가요?
하늘에서 계속 돌멩이가 내려오고 화자는 돌멩이를 가지런하게 정렬해두는 일을 하는데 돌멩이가 너무 빨리 내려와서 계속 굴러 떨어지는 돌멩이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뭐 약간 그런 건가요? 프로메테우스 같은 건가요?
아, 그런 합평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렇게 의식하고 안 썼는데 왜 그거를 생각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왜냐면 너무 유명하잖아요.
음.
이렇게 돌멩이 굴렸다가 다시 떨어지고 돌멩이 굴렸다가 떨어지고 그게 너무 유명한데 내가 이렇게 그런 굉장히 유사한 거를 쓰면서 왜 그거를 생각하지 못했을까라고 오늘 생각했는데 그건 것 같아요.
그쵸. 네, 그거 유명해. 음,
뭔가 이 시는 뭔가 제 삶에서 굉장히 크게 맺힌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한 거거든요.
음,
거기 너무 함몰돼 있다 보니까 그 이외의 것들을 전혀 생각 못한 것 같아요. 이게 그거와 비슷할 수 있고 사람들은 그렇게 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몰랐다는 게 너무 창피했어요.
음. 네. 음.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러면은 평소에 자기 삶에서 맺힌 것들을 작품으로 쓰시는 편이신가요? 주로시님은?
평소에는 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삶에서 맺혔을 때 딱 쓸 때
네.
훨씬 나은 걸 썼던 것 같아요.
삶에 맺혀서.
지금까지. 예.
근데 그럼 주로시님은 삶을 더 살아야지만 시를 잘 쓸 수 있는 건데.
삶을 더 살기보다는 좀 더 잘 살고 싶어요.
잘 살고 싶다.
그 막 굉장히 풍부하게 이해하고 싶어요, 삶을.
삶을.
예.
그럼 삶을 녹여내는 시를 쓰고 싶은 거네요.
그래서
그럼 어떤 현실 기반의 어떤 그런 시들을 쓰고 싶으신 건가요?
저는 그런데 맺히는 것 같아요, 제 시가.
삶에 녹아있는 시들.
그죠. 예, 예, 예.
그런 시들.
그래서 막 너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떤 실험적이고 막 언어 실험하던지 아니면 뭐 굉장히 어떤 서사 없이 이미지들 막 진짜 뛰어난 이미지들로 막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시인들 많잖아요.
네. 예. 네. 네.
되게 감각적인 시인들.
그렇죠. 감각적인 표현으로 쓰는 시인들도 있죠.
그죠. 예.
분명히 세상에.
그래서 오히려 시는 그런 시인들의 시를 진짜 좋아하는 편인 것 같기도 해요. 막 시에서 엄청 좀 삶에 많이 천착해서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시인들이 사실은 훨씬 많잖아요.
네.
또 옛날부터 많았고.
그렇죠. 서정시 계열의 분들 아니면은 예.
그죠. 뭐 그냥 얘기한다면 진짜 서정시 계열의 분들인데 오히려 시를 읽을 때는 안 읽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런 쪽은.
본인은 그런 시를 쓰시는데 약간 괴리감이 심하시지 않나요, 그럼?
그게 문제죠. 그래서 맨날 맨날 사람들은 저한테 <laughs> 서정시라고 하고 저는 나는 서정시 아닌데라고 하고 <laughs> 지금 그거의 반복이죠.
네.
몇 년째.
근데 그거를 뭔가 고민을 뭔가 끝내고 싶으신 생각은 없어요? 어떤, 아, 그래, 내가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더라도 그냥 나는 뭔가 이런 화려한 시를 써야겠다라든가 아니면 반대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결국엔 내가 좋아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나는 그런 내가 잘하는 것들을 해야지 이런 판단을 아직 세우지는 않으셨나요?
음. 근데 저는 진짜 약간 겨우겨우 제가 그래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씩 하는 것 같거든요. 그게 제가 잘하는 거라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뭐 결국 서정시 계열.
네.
아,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희 뚱카프리오도 주로시님을 오래 봤지만 주로시님의 시 중에 이제 제가 가장 느낀 거는 주로시님은 어떤 자기 원칙이 있어요.
나는 진짜 잘 모르겠다. 내가 뭘 쓰는지. 음,
분명히 자기 원칙이 있어서 그런 지점에서 시작되는 시들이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실험을 하든 아니면 뭐 현실 바탕의 시를 쓰든 그거를 바탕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더 생각하는 게 내가 무슨 이런 시를 써야겠다는 생각보다도 내 원칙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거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 근데 여기 얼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주로시님. 제가 주로시님 엄청 예쁘게 찍어드렸거든요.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반대로 드셔야 돼요. 예, 예. 좀 잘생기게 좀 찍어주세요. 저 맨날 이렇게 빵떡으로 이렇게 드셔야지.
아니
제 얼굴 잘 나오고 있습니까?
근데 아 좀 네.
잘생기게 나오고 있습니까? 제 얼굴.
이 저 생수 치우죠 저거. 예.
제가 진짜 주로시님 잘생기게 이번에 찍어드렸거든요.
음.
제가 방금 전에 그 아, 네.
아니면 여기 앉으실래요? 저기.
제가 방금 전에 여기 앉을게요. 방금 전에 찍은 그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좀 배포를 할게요. 왜냐면.